정수근을 갖도록 하세요. 근데 이제 정수근이면 2차 방정식 근 몇 개야?
개요.
그렇지. 그러니까 부정방정식이 될 수밖에 없다고. M 플러스 2 알파 베타는 어떻게 되는 거야? 3m 마이너스 5 이렇게. 그지?
네.
자, 우리가 m을 여기다 이제 대입을 하시는 거예요. 그죠? 그럼 알파 베타는 3 알파 3 베타 마이너스 6 플러스 5가 되니까 결론적으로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3 알파 마이너스 3 베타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세요? 안 되세요?
예.
자, 근데 이제 곱의 꼴로 만드는 겁니다. 이 정수근이니까 알파 베타 두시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두시면 돼요.
네.
이해되세요? 안 되세요?
네, 됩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기 마이너스니까 여기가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11이네요. 그렇죠?
어,
뭐? 자, 그러면 이제 알파 베타 이거 전개하시면 3알파 마이너스 3베타 플러스 9니까 여기다 플러스 9 하시니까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 되시는 거 보이십니까?
마이너스 2. 예.
아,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2고 얘가 얼마예요? 1. 아니면 1이고 마이너스 2던가. 그렇지? 아니면 어떻게 된 거야? 마이너스 1, 2, 2, 마이너스 이렇게 4개가 있는 거죠. 그 중에서 우리 뭘 구하는 겁니까? 모든 정수 m값의 합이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인지만 알면 돼요.
정.
그죠?
예.
자, 그럼 알파는 얼마? 1, 베타는 4.
3.
자, 이거 똑같을 거예요. 알파는 얼마? 4가 되고 베타는 얼마가 돼요?
1.
1. 이 알파는 얼마가 돼요? 2. 베타는 얼마? 5가 되고 알파가 5고 베타는 얼마예요? 2가 되는 거죠?
예.
자, 우리 그러면 여기 m은 얼마가 돼요? m은 여기다가 빼기 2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 빼기 2 하면 되거든요. 얼마? 3 되고요. m은 어떻게 되는 거야? 5가 되죠?
네.
모든 정수 n값의 합은?
8.
<laughs>